안녕하세요. 운동박사 임비오입니다. 오늘은 어깨에 오십견이 왔을 때 유용한 세 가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진자 운동입니다. 다리를 앞뒤로 벌리고 서서 아프지 않은 팔은 지지대에 기댄 다음 아픈 팔은 몸 앞으로 자유롭게 뻗게 합니다. 앞다리를 고정시키고 팔이 앞뒤로 자유롭게 움직이게 합니다. 원을 그리며 움직이게도 합니다. 절대 아프지 않을 겁니다. 일 분 동안 하루 세 번 반복하세요. 두 번째 운동, 벽 밀기 운동입니다. 벽 앞에 서서 종이나 천을 이용해 아픈 팔의 손을 벽 위아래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. 편한 위치까지만 하세요. 하루에 두 번, 열 번 반복하세요. 세 번째 운동, 막대기를 이용하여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스트레칭입니다. 의자에 앉아서 몸의 양쪽에 공간을 확보하세요. 막대기를 양손 사이에 놓고 아픈 손바닥을 막대기 끝에 놓으세요. 막대기를 아픈 손 쪽으로 움직입니다. 손을 몸에서 멀리, 팔꿈치는 옆구리 가까이 붙이세요. 오 초간 유지한 후 다시 시작 위치로 돌아옵니다. 이 운동은 편안할 겁니다. 아픈 어깨가 늘어나는 느낌은 들지만 절대 아프지 않습니다. 하루에 두 번, 열 번 반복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